뭔가 좀 부담스러워. 오늘 화장 잘 먹었는데. 원래는 뭐 발라가지고 반짝하는 게 없나 했는데 우리 다 가져와가지고 멋지게.
찍겠습니다.
오늘 컨셉 뭐야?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이렇게 하나 둘 셋.
화이팅!
화이팅!
Yes.
누가 노리네? 왜? 머리? 경은행 이거 잘하는데. 부산 하면 일단 뭐 돼지국밥은 꼭 먹어야 되지. 돼지국밥 꼭 안 먹어봐야 되고, 부산은 밀면이긴 한데 밀면 아니면 돼지국밥? 수고했어. 그 다음에 광안리에 클럽들, 특히 재즈 머피라는 재즈 클럽에 꼭 가봐야 돼. 가면 공연 같은 거 다 볼 수 있으니까 무대하고 굉장히 가깝게 있어, 리얼하게. 거기서 공연도 하고 했으니까.
약간 움직이기가
좋아요. 분위기 있게. 괜찮나 오늘?
괜찮은 건가 아닌데 오늘은?
아니야, 안 좋아 지금. 아, 이게 내가 모니터가 안 돼서 그런가 보다. <laughs> 내가 하도 너무 팍 오니까 내가 좀 벌려달라 그랬거든. 내 소리가 지금 내가 내 상태가 내 소리를 지금 몰라. 아, 모르는 게 좀 낫네 차라리. <laughs>
아, 계속 신경
왜냐면 너무 탁 들리면 이게 부담스럽거든.
이게 보여?
그니까.
카메라가?
아, 그래서 사실 나는 안 보일 것 같은데. <laughs> 형은 보여도.
근데 피부가 까매가지고.
어휴.
가만히 모신 피부.
나는 순간 아까 나갈 때 내가 해야 할 거란 생각만 하고 우리 노래인 줄 알고.
봤는데 해야.
와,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네. 해야.
사실 이거는.
아, 해야구나. 아, 해야나 마리아나 똑같이 어렵네. 힘들어 죽겠네. 뭐 열심히 하겠습니다. 최선을 다해야지. 쇼플레이.